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월요일 아침 8시 20분입니다. 어제 비가 잠깐 내렸고요. 지금 날씨도 온도도 좋고 바람도 이렇게 잘 불어주고 있습니다. 비가 원래는 딱 적당하게 딱 아직까지는 적당하게 딱 오는 것 같고요. 복랑이들은 이렇게 그늘에 두었는데 아직 물이 빠지지 않고 있죠. 이렇게 많이 빠지지 않고 꽃대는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복랑이는 제가 꽃을 좀 보고 일부는 보고 일부는 꽃대를 떼주고 있는데 제가 복랑이는 꽃을 좀 보고 떼주려고 합니다. 꽃을 다 보고 떼줘도 자구가 나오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뭐 얘 같은 경우에는 뗐고요. 이렇게 알알이 익어갑니다. 여름에도 제가 이쪽에 둘 생각인데 이렇게 일부는 이쪽에 두고요. 안쪽에도 많이 있으니까 여름에 장마철에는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바람도 많이 잘 불고 있고 한 며칠 계속 더웠는데 이번 주에는 그렇게 이쪽에는 30도 넘는 온도는 없는 것 같고요. 네, 그래도 햇살이 비 온 다음에 햇볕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또 주말에 물도 줬습니다. 물도 줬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차광을 한 상태고요. 네, 다육이는 뭐 살이 지금 많이 찌고 있죠. 애들이 통통하게 저면을 한다든가 하면은 굉장히 살이 많이 찌고 있고요. 비치우리대 지금 이렇게 물이 빠지는 줄 알았더니 굉장히 대품입니다. 어마어마한 대품 둥근 잎 비치우리대 예뻐지고 있네요. 이렇게 어떤 아이들은 물이 빠지고요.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물이 또 색감을 또 유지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말에 또 뭐 잠깐 또 살구미 임금 주문이 있어 가지고 좀 가지고 왔는데 좀 보여드리고요. 이쪽에 미울은 이렇게 아직 이렇게 옥빛을 많이 띠고 있는데 내년 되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 것 같네요. 굳어 가지고 요거는 지금 화분에 심으면은 굉장히 물이 빨리 듭니다. 여기는 농장 자체 흙이 상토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듦이 좀 늦는데 얘들을 화분에 옮겨 심은 아이들은 물이 지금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헤라 대품도 이렇게 예뻐졌네요. 요거는 이렇게 얼굴 뺑 둘러서 얼굴 하나가 큽니다. 이렇게 화분도 크고 이렇게 35,000원입니다. 헤라군생 35,000원. 얘들이 물이 좀 빠졌네요. 블랙스완이 굉장히 진한 보라였는데 물이 좀 빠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빌게이츠도 이렇게 약간 핑크빛으로 물들었는데 좀 빠졌죠. 대신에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원래 2두였는데 이렇게 사이사이에 자구를 많이 내고 있네요. 빌게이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먹으면 약간 핑크빛으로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하트하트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모습. 이거는 10,000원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쪽에 아우 얘는 뭐 그냥 초록초록한데 살은 굉장히 많이 쪘고요. 애플미인 묵둥입니다. 한번 군생이고요. 애플미인 군생, 아, 굉장히 건강합니다. 얘들도 병충해가 없는 것 같아요. 미인들은 그렇게 병충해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메치스도 이렇게 가격대별로 이렇게 있고요. 네, 이거는 조금 대품이고 알갱이가 많이 떨어질 것 같아서 이거는 택배는 불가합니다. 신데렐라는 안쪽으로 다 들어왔고요. 이렇게 이제 판매가 거의 많이 돼서 요 정도밖에 없습니다. 요게 조금 더 빨리 가지고 온 아이고 요게 늦게 가지고 온 아이인데 확실히 물듦이 다르죠. 이렇게 물듦이 확실히 다르고 한 해 한 해 먹을수록 굉장히 매력이 있는 아이 신데렐라입니다. 키우기도 수월하고요. 이렇게 병충해도 없는 것 같고 굉장히 키우기가 쉬운 아이입니다. 이렇게 신데렐라 20,000원입니다. 이쪽에 미인경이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데 자구도 많이 달고요. 미인경 철화입니다. 화분 크기도 이렇게 큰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30,000원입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는데 애들은 물이 조금 덜 들었는데 작은 아이들은 이렇게 20,000원에 판매가 되고요. 이렇게 미인경 철화 30,000원. 볼수록 예쁩니다. 투명한 게 이렇게 예쁜 아이. 그리고 이쪽에 아르제 8,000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파랑새가 곧 빨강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목대가 있는 파랑새입니다. 목칠화가 잘 돼 있고 이렇게 얼굴도 굉장히 단단하고요. 잎장이 이렇게 굳어 있죠. 이렇게 목대를 이만큼씩 올리려고 하면 잎장이 이렇게 단단해져 있습니다. 여기 6,000원. 그리고 폴라리 하트, 얘가 조금 까다로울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물도 이렇게 심은 그 아이 물도 자주 주는데 잘 자라는 폴라리 하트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아모르 파티, 요 목대군생, 요거 2두지만 얼굴이 크고요. 8,000원입니다. 네, 아모르 파티도 가격이 좀 내려갔다가 다시 조금 가격대가 또 갈 때마다 또 가격이 좀 다르더라고요. 네, 아모르 파티 8,000원. 이렇게 아우, 예쁩니다. 파랑색. 곧 빨강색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거는 색감이 많이 들었네요. 이렇게 햇살에 보여드릴게요. 6,000원. 목대가 제법 깁니다. 이렇게 6,000원 이렇게 있고요. 버날렌스가 이제 제가 밥 많은 아이로 이렇게 많이 보냈는데 8,000원 이제 몇 개 없습니다. 버날렌스 8,000원. 요쪽 아르제는 이렇게 핑크 아르제 이렇게 자구 굉장히 많죠. 이거는 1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철화. 요거는 매직잼 골드고요. 요거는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요거는 10,000원이고요. 매직잼은 12,000원입니다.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죠? <laughs> 매직잼 골드입니다. 다음에 이렇게, 얘들이 색감이 그렇게 빨리 빠지지 않네요. 더 예뻐지는 것 같고. 피치스입니다. 군생이고요. 10,000원입니다. 여기 오두군생 뭐 2개 정도 있네요. 나머지 사두입니다. 얼굴 굉장히 예쁘네요. 반듯반듯하니. 피치스 앤 크림 얘들도 순합니다. 여름에 키워도 되고, 얘가 많이 자랐죠. 살도 많이 찌운 것 같고. 루비 퍼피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피멍으로 물이 드는 아이, 이렇게 루비 퍼피가 8,000원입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는 먼노들도 여름에 이렇게 예뻐집니다. 그렇죠? 여름에 이렇게 먼노들이 예뻐지고 있고요. 요런 군생이 지금 15,000원에 판매됩니다. 먼노 군생 이렇게 오렌지 먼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캐비어도 있고요. 캐비어도 15,000원입니다. 알사탕하고는 조금 다른 색감인데, 제가 알사탕 여기 대품이 있는데 지금 가격대가 조금 맞지 않아서 조금 더 키우고 있습니다. 이거는 35,000원에 판매가 된 아이고요. 이게 15,000원 캐비어입니다. 이게 알사탕이고요. 네, 굉장히 목대도 좋고 알사탕 이렇게 있습니다. 캐비어. 그리고 얘가 조금 위에서 물을 줬는데도 얼굴이 조금 힘이 없는 것 같아서 저면을 했더니 그냥 화분을 꽉 채웠습니다. 이게 분이 이렇게 큰 화분이거든요. 이렇게 요거 화분도 큰데 이렇게 큽니다. 집시 군생 요거는 5만원짜리입니다. 굉장히 단단하고 묵은 아이거든요. 그냥 잎장만 큰 게 아니라 굉장히 예쁘게 묵은 집시입니다. 5만원 이렇게 집시 군생 이렇게 얼굴이 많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쪽에 네, 요거는 제가 저번에 가지고 온 아이 좀 몇 개 판매가 되고 또 가지고 왔는데 지금 다 판매가 되기 전에 요거는 애플 복랑이죠. 나머지 몇 개는 저 밖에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애플 복랑 12,000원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빨간색으로 변하거든요. 굉장히 예쁜데 지금 얘는 지금 물이 한 50% 정도 든 것 같네요. 다음에 여기 애성금이라고 합니다. 애성금. 애성은 가격대가 조금 착한데 여기 애성금 굉장히 예쁘다고 합니다. 요거 일단 많이 있던데 일단 이렇게 몇 개만 가지고 왔는데 8,000원에 판매됩니다. 애성금 뭐 만 얼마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아직까지 밥이 그렇게 충분히 많지 않아서 제가 8,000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문스톤, 요게 굉장히 굳은 문스톤입니다. 완전히 얼굴이 동글동글하죠. 요게 12,000원입니다. 여기 같은 가격으로 왔는데 얘는 물은 굉장히 예쁘게 들었는데 밥은 얘가 많죠. 저는 같은 가격으로 가져왔는데 요거는 제가 10,000원에 드릴게요. 요거는 10,000원. 요렇게 같이 심어도 예쁩니다. 요렇게 굉장히 미인들이 또 미인 바람이 좀 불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다니면서 자꾸 미인들이 또 보이더라고요. 그때그때 다육이 취향이 조금 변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문스톤 미인입니다. 요게 12,000원이고 이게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살구미인금이 많이 왔죠. 여기 일부는 택배를 가야 될 아이고요. 네, 택배 갈 아이들은 제가 저쪽에 또 따로 빼놨으니까 제가 거의 다 가져왔습니다. 이제 뭐 외두가 있고 아니면 자기네끼리 이렇게 엉키고 엉켜서 막 뜯기고 그런 아이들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예쁜 아이들은 지금 제가 거의 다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기 굉장히 묵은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내려와도 예쁘거든요. 애들은 여기 거의 2두군생입니다. 3두군생은 잘 없고요. 이제 2두군생 이렇게 3두면은 요 정도에 이렇게 된 아이 몇 개밖에 없습니다. 2두군생이고요. 굉장히 묵은 첫째 뿌리가 좋습니다. 뿌리가 좋아야 활착이 빠르기 때문에 네, 살구미 임금 요거 6,000원입니다. 요렇게 심으면 여기 세 포트인가 두 포트 심은 걸 거예요. 아, 세 포트 심었네요. 요렇게 이렇게 심으면 굉장히 예쁘고요. 네, 그리고 석연화 금이 왔습니다. 엄청 묵어서 제가 여기 완전히 목질화가 그냥 회색으로 엄청 묵었습니다. 거의 나무화가 된 것 같고, 이렇게 금발 색감은 이렇게 다 다릅니다. 노란빛 약간 요 아이가 조금 노란색은 있어도 석연화는 건강하니까 요거도 있고요. 요렇게 물든 아이는 몇 개가 없고, 제가 어제 이렇게 너무 말라 있어서 저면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외두라서 요 외두는 8,000원에 판매가 되는데 요거는 판매를 하지 않을게요. 너무 가격대도 있고. 네, 석연화 금입니다. 일반 무지가 아니라 이게 10,000원에 판매됩니다. 이렇게 12,000원까지 받는다고 하는데 제가 이게 10,000원에 드릴게요. 석연화도 그 농장에 많던데 이제 뭐 외두 2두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3두, 4두, 지금 거의 3두, 거의 4두 이렇게 되거든요. 얘도 예쁘네요. 얘도 예쁩니다. 석연화금 키우기도 참 쉽고요. 완전히 목질화가 다 됐죠. 이렇게. 여기 10,000원입니다. 한번 키워보세요. 키우기도 수월하고 굉장히 옛날 다육이지만 멋스럽고요. 이렇게 석연합니다. 네, 이렇게. 네, 이쪽에 제가 뭐 택배 갈 아이들은 이쪽에 또 살구미 임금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아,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오늘 같은 날씨였으면 좋겠는데 이제 또 6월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아, 계절은 금방금방 가는 것 같네요. 주말에 물을 한번 줬더니 애들이 얼굴을 엄청 폈습니다. 특히 창들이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얼굴을 이렇게 펼치고 있고요. 네. 물을 못 먹고 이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가끔씩 찾아보면서 이렇게 저면도 해줍니다. 저면한 아이들은 오늘 같은 날씨는 괜찮은데 조금 뜨거운 햇빛을 피해서 조금 이렇게 바닥에 두는 편이고요. 이렇게 미임금 같은 경우에 심고요. 심고 뿌리가 좋으면은 살짝 그 뿌리 주변에 물을 조금 주시고 그늘에 한 일주일 정도 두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햇빛을 주는 것보다가 약간 반그늘에 시원한 곳에 두셔야 그 화분이 뜨거우면은 뿌리 활착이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약간 까다롭습니다. 근데 심어서 키워보면은 약간 목질화 되면은 쉽습니다. 저도 워낙 실패를 해서 뭐 중간중간 무너지기도 하고 해서 토분에 심었더니 잘 크더라고요. 지금 여기도 지금 자리를 잡고 지금 잘 자라주고 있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쪽에 살구 금무지 무지하고 이렇게 토분에 잘 크고 있죠. 이렇게 얘들 너무 지금 예쁘게 물들고 있는 원종복랑입니다. 원종복랑금입니다. 이렇게. 아, 지금 뭐 얘가 햇살을 받아서 그냥 한 다발의 꽃송이 같네요. 이게 미울입니다. 아까 제가 심었던 미울인데 저 그 포트 아이 보다가 이렇게 물이 더 들었죠. 굉장히 롱분입니다. 이렇게 물마름도 좋지 않는, 발도 없는 여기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물도 자주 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별 탈 없이 얼굴도 이렇게 크고요. 잘 자라주고 있죠. 미울 묵은둥이 보면 정말 반할 겁니다. 이렇게 나중에 내년 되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아이고요.
얘는 밥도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또 커졌네요. 멘도사입니다. 멘도사. 키우기도 수월하고, 네. 네, 오로라도 이렇게 지금 뭐 이렇게 아직까지 색감 유지가 되죠. 이렇게 하우스라서 아직까지 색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뭐 요런 아이들이 옆에 옆에 뜯겨서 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요거는 못 보내고요. 이쪽에 오시는 손님께 판매를 하면은, 네, 이렇게 뜯긴 아이는 제가 또 이렇게 따로, 이게 다 뜯긴 아이입니다. 이렇게 뭐 택배 보내다가 뜯긴 아이도 있고요. 뭐 이렇게 있습니다. 아, 얘도 저면을 했더니 처음에 이렇게 잎장이 단단하지 않아서 저면을 했더니 완전히 100분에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 랄라입니다. 랄라. 아메치스하고 라우이의 교배종. 잎장이 굉장히 크고요. 아메치스보다 잎장이, 아메치스 색감이 나오는데 잎장이 이렇게 납작하다고나 할까요? 이렇게 길고 이렇게 라우이 얼굴이죠. 색감도 이제 아메치스 색감의 라우이 분을 가지고 있는 랄라입니다. 가격은 5만원이고요. 이렇게 덜 묵은 문스톤 군생입니다. 이렇게 덜 묵은 군생. 그거는 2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문스톤 미인입니다. 이렇게 또 뭐 보여드릴까요? 네, 롤리폴리 대품도 있고요. 5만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구핑크 굉장히 예쁘고요. 밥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안 그래도 분갈이를 해야 되나. 요거도 농장마다 가격대 보시면은 가격대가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라색 분에 이렇게 보라색, 약간 연한 보라색에 분을 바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5만원. 이거 진짜 가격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구핑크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제가 심고 어제 아침에 빗물을 받아서 처음 물을 이제 살짝 줬죠. 한 10분의 1 정도. 네, 물조루로 살짝 뿌렸습니다. 뿌리가 완전히 깊게 내리지 않았는데 또 물을 듬뿍 주면은 뿌리가 다 못 받아 먹죠. 못 받아 먹으니까 체합니다. <laughs> 물에도 체하기 때문에 뿌리 봐가면서 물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달달 묵은 핑크 루비, 얘 잘 키우면 정말 얘 묵둥이 보면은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빨간색이 아니고요. 요 색이 더 묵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게 12,000원에 판매됩니다. 이제 거의 다 판매가 되었고요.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네, 이쪽에 뭐 이렇게 에오니움 핑크마녀 5만원이고요. 메두사도 굉장히 예쁜 메두사도 5만원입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얼굴이 있고요. 이거는 약간 굉장히 진하면서 광택이 있네요. 메두사. 그 다음에 요것도 제가 분작업을 했더니 애들이 얼굴이 이렇게 단단해지는 겁니다. 그 농장 자체에 상토에는 얼굴만 키우고 이렇게 만지면은 이렇게 단단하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흙에 따라서 애들 얼굴도 달라집니다. 블랙키 시미어도 멋지죠? 이렇게. 네, 영상이 또 길어졌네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살구미 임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목대가 정말 굵고 완전 목질화가 됐습니다. 제가 또 꺼내다가 분지를까봐 굉장히 목질화가 잘 돼 있고요. 첫째 뿌리가 좋습니다. 뿌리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